자눗소니경. 어느 때 브라만 자눗소니는 세존을 찾아가 인사드리고 환담을 나눈 후에 한쪽으로 물러나 앉아 세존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 바라문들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공양물을 바치고 그들을 위해 제사를 올리면서 이렇게 기원합니다. 이 공양물이 돌아가신 나의 조상들과 친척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그들이 이 공양물들을 잘 즐기시기를. 그런데 세존이시여, 이런 공양물과 제사는 정말로 돌아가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까? 또 그들이 이 공양물들을 정말로 드시는 것입니까? 세존께서 이와 같이 답하셨습니다. 바라문이여, 조건이 적절하다면 그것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조건이 적절하지 않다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고따마 존자시여, 어떤 것이 적절한 조건이고 어떤 것이 그렇지 못한 것입니까? 바라문이여, 어떤 중생들은 다른 생명들의 목숨을 빼앗고 주지 않는 것을 훔치고 삿된 성관계를 갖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 등을 하고 탐욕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져서 그들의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지옥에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그곳의 음식에 의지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사의 공양물이 전해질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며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공양물 등이 그곳에 사는 중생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바라문이여, 어떤 중생들은 다른 생명들의 목숨을 빼앗고 주지 않는 것을 훔치는 등의 여러 악업을 짓고 몸이 무너져 죽은 후에 축생의 세계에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그 중생들은 축생들이 먹는 음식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또한 제사의 공양물이 전해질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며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공양물 등이 축생의 세계에 사는 중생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또 어떤 중생들은 살생을 멀리하고 주지 않는 것을 취하지 않으며 삿된 음행을 멀리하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 등을 삼가하며 탐욕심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지지 않아 그들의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인간의 세계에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인간들이 먹는 음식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이런 경우 또한 제사의 공양물이 전해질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으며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공양물 등이 인간 세상에 사는 중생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또 어떤 중생들은 살생을 멀리하고 주지 않는 것을 취하지 않으며 삿된 음행을 멀리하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 등을 삼가하며 탐욕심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지지 않아 그들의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신들의 세계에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신들이 먹는 음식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이런 경우 또한 제사의 공양물이 전달될 수 있는 적절한 조건이 아닙니다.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공양물 등이 신들의 세계에 사는 중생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그러나 어떤 중생들은 다른 생명들의 목숨을 빼앗고 주지 않는 것을 훔치고 삿된 성관계를 갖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 등을 하고 탐욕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져서 그들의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아귀, 즉 배고픈 귀신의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아귀들이 먹는 음식에 의지해 살아가거나 아니면 가족이나 친척, 친구 등이 공양 올린 음식물에 의지해 살아갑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제사의 공양물이 전해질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그렇다면 고따마 존자시여, 만약 돌아가신 조상이나 가족이 그곳에 태어나지 않는다면 누가 제사의 공양물을 얻어먹게 됩니까? 바라문이여, 아귀 세상에 사는 또 다른 인연이 있는 조상이나 친척들이 그 제사 공양물을 얻어먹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따마 존자시여, 만약 그 세상에 인연 있는 조상이나 친척이 아무도 없다면 누가 그 공양물을 얻어먹게 됩니까? 바라문이여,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없습니다. 무량한 세월 동안 아귀의 세계에 돌아가신 인연 있는 친척이나 조상이 전혀 없는 경우는 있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보시를 하는 사람에게 공덕이 생기지 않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고따마 존자시여, 만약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보시를 한 사람에게 어떠한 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바라문이여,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이러한 보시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살생, 도둑질, 삿된 음행을 범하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를 하고 탐욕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이 출가 수행자나 바라문에게 음식이나 음료, 의복, 탈 것, 장식품이나 향, 화장품, 침상, 건물, 등불 등을 보시하고 죽었다고 합시다. 그가 만약 다음 생에 코끼리나 말, 소, 개 등의 축생으로 태어나게 되면 그는 거기서 풍족하게 음식과 마실 것, 화환과 장신구 등을 누리게 됩니다. 이런 경우 보시자가 비록 여러 악업을 지어 축생의 세계에 태어났지만 출가 수행자나 바라문에게 필요한 물품 등을 보시하였기 때문에 음식과 마실 것, 화환과 장신구 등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 바라문이여, 만약 살생, 도둑질, 삿된 음행을 삼가고 거짓말, 이간질, 폭언, 헛소리 등을 하지 않고 탐욕과 악의, 삿된 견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사람이 출가 수행자나 바라문에게 음식이나 음료, 의복, 탈 것, 장식품이나 향, 화장품, 침상, 건물, 등불 등을 보시하고 죽었다고 합시다. 그는 보시의 공덕으로 다음 생에 인간 세계나 신들의 세상에 태어나게 되고 그곳에서 오욕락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조건을 가지게 됩니다. 바라문이여, 이와 같이 보시를 행한다면 어떠한 경우가 되더라도 좋은 결실이 생기게 됩니다.
참으로 대단하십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이로써 왜 돌아가신 분을 위해 공양 올리고 제사를 지내야 하는지 충분히 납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경우라도 좋은 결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문이여, 그대의 말이 맞습니다. 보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경우라도 좋은 결실이 따릅니다. 훌륭하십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참으로 대단하십니다. 오늘부터 저를 제가 제자로 기억해 주십시오. 죽는 날까지 귀의하겠습니다.